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마지막까지도 자신에게 맡겨진 그 다음 세대들을 향한 그 말씀을 진심으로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거룩하시다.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됨을 절대 잊지 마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 되신다. 믿음을 가져라. 두려워하지 마라. 모세는 지금 두 가지 소명이 모세에게 주어져 있어요. 첫째는 자신이 이제 죽게 되었다라는 것. 그래서 어떻게 죽음을 맞이해야 되는가에 대한 지점이 있고요. 또 하나는 자신이 죽기 전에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하는 광야의 이 세대들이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어떤 소명을 심어줘야 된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지금 모세는 여러분 어디에 있습니까? 모압 땅에서 가나안 땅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가 40년 동안에 그 약속의 땅을 향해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서 얼마나 그 땅을 가고 싶은 그 열망 하나로 40년을 광야를 돌았습니다. 모세는 자신이 이제는 시간이 별로 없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그리던 땅이 아니라 모압 땅에 여전히 모세는 서 있다라는 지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소명을 다하는 모세의 그 모습에 감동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시스템은 시간을 아끼고 원하는 것을 이루고 그래서 돈을 많이 벌면 집 사고 차 사고 하잖아요. 그렇죠? 시간과 환경이 출세의 한 부분으로 해석하는 것이 세상의 방식이잖아요. 그러나 소명은요, 시간과 환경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일하심이고 하나님이 써가는 역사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그렇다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영과 진리를 따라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돈 많이 벌면 하나님 일할게요. 하나님 지금은 바빠서 기도는 좀 한가해지면 하겠습니다. 이것은 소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소명은 자신의 형편과 자신의 시간과 장소까지 불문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 위에 서 있는 자가 소명을 다하는 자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심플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께 소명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은 소명을 받은 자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 우리에게 주어진 여건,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우리 마음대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한 번 태어난 이 인생, 주의 나라와 주의 역사 앞에 부끄럽지 않은 그 인생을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누구에게나 시간은요, 다 공평하게 주어집니다. 각자의 시간이 다 있다라는 뜻이에요. 천년 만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것처럼 살면은 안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소명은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의 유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때로는요, 결론과 결실이 눈앞에 보이지 않아도, 주어진 공동체와 삶 속에서 주님의 충성한 종으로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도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이 우리에게는요, 너무 제한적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다 이룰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제한적인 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은요, 계속 세워져야 합니다. 언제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 세워져야 합니다. 그 역사는 이제 다음 세대를 통해서 이어져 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들어야 할 말을 네 가지 동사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첫째는 올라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둘째는 차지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셋째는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넷째는 주저하지 말라입니다. 우리가 올라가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낯설고 두려운 땅을 가야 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곳을 가야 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땅에 있으면요, 눈앞에 보이는 것이 다 커 보입니다. 두려워요. 커 보이면 사람은 두렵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올라가라는 거예요. 올라가서 보면 어떻게 보여요? 세상이 작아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올라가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그 땅을 차지하라. 주저하지 말라. 아멘입니까? 우리 심플교회가 2024년부터 써가는 우리의 신앙의 여정은 믿는 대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순종입니다. 더 이상 광야 세대 때처럼 차라리 애굽이 좋았다, 이게 맞다 저게 맞다 하면서 세월을 허송세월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저 땅을 차지하라는 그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질 때는 생각하고 걱정하고 계속 어떤 것을 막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어떻게 해요? 행동하는 거예요. 누가 일하실 것을 믿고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믿고, 그게 순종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우리의 교회에 나타내어 보이실 줄 믿습니다. 순종의 길은요, 순탄한 길은 아닙니다. 순종의 길은 오르막길이에요. 올라가야 돼요. 근데 미지의 길은요, 항상 오르는 것처럼 힘든 길입니다. 그래서 올라가 보면 별거 아닌데 올라가는 게 힘들기 때문에 자꾸 눈앞에 보이는 오르막을 보면서 힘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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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가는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올라가서 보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큰 산을 보지 말고 누굴 봐라? 하나님을 봐라. 하나님께 붙어 있어라. 하나님을 통해 세상을 바라봐라. 하나님께로 가는 것은요, 세상의 유혹과 미혹과 내려놓음을 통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오르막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 이제 세상을 바라보는 건요, 완전히 달라요. 하나님은 똑똑하고 합리적인 사람을 쓰는 것이 아니에요. 믿음으로 행동하는 사람, 순종하며 주의 길을 걷는 사람을 통해 자신의 약속을 이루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처럼 이렇게 행동해야 합니다. 순종하며 들어가고 올라가는 거예요. 어디로? 하나님께로 가는 겁니다. 힘들지만 이제는 우리가 뒤돌아보면 어떻게 해요? 소금 기둥 된다고 생각하고 정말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땅을 향해 앞만 보며 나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땅으로 만들어 주시겠다라는 것이 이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믿어지십니까? 우리의 삶은요, 앞으로도 믿음의 여정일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올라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는요, 내 생각이 옳다라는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이 완전하다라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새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올라가서 그 땅을 차지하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은 그 땅을 우리에게 맡기시기로 계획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이 계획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심플교회 공동체 가운데에 늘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